몰라 이. 잘하는 팀이 이기지.
어디야?
호흡 잘 맞고.
팀인가 봐. 일곱 딱 맞추고.
어쩌라고 이씨.
아, 알았어. 저 진성의 로망인데. 일자란지.
안돼, 김민준 있어서 안 돼.
이게
구단주 있어서 안 돼.
왜 내 로망 타일이 안 살았는데?
나는 이경수 남자라기.
암살 안 해. 죽여 그냥.
조끼 입고 하던데?
매드그라운드.
저거 이수에서 놓쳤는데.
이수였으면 저희가 다이빙했지.
다이빙했는데 놓쳐 다리 사이로 들어가. 어쩌라고 이씨.
아!
현모, 유수, 준호, 나.
몰라? 다 같은 팀 아니야? 내 예상으로는 저기 풋살장에 열 명 갔었고.
다 같은 팀 아니야?
여기는 같은 팀 아니 같은 팀 아니야. 지금 흰색 팀 저번에 우리랑 붙었던 팀이야. 저 아닐걸?
아, 알 것 같아. 어디 팀인지 알 것 같아.
저, 저 사람 있잖아. 앉아있는 사람.
저기 아무 뛰어도 제
아니, 저 팀이 계속 열한 시. 근데 그 팀이 계속 이번에 흰색 팀이어서 팀원들도 좋아하고 계속 상대팀 좋아하더라고 여기서.
야, 없잖아. 그 순서로는 우리 다음에 한 번 재밌어. 시간 안 되면
이거 시즌이야?
아, 진짜 짜증나게 하네 진짜.
아, 역시 세지. 야.
아, 신발이나 갈아 신어.
아!
야, 여기서 넣어야 돼! 뭐야?
그래서 기술 기술 있으면
뭐 월밖에 몰라 이씨.
아까 여기서 열 명
배진 배진석 닮은 게 있어.
다 올게 이러면 여자한테 왜 그래?
남자인데?
노가다이긴 해야지.
뭐 뭐 뭐 머리 초록색.
뭐 머리카락 존나 큰 새끼.
정욱이가 씨발
이거 닦아주면 나오지 않아?
어.
해가지고 씨발 여기 가만히 있을 거야?
그 여자애가 여자애가 그
어.
한 명 오지도 않는데?
깎였냐고 약간 어 약간 마, 마르고
티바야 이 새끼.
아니 없다고 씨발.
밑에냐고 같이 힘 보태주는 거야.
없어. 안 받아 씨발. 아침에 몇 번 했는데.
썬데블 말 잘하는
그러니까 인원 체크 내가 여덟 시, 아 열 시 계속 했잖아.
아니 파이팅은 아니잖아.
대답.
내 말이 맞아.
널널하게 하는데
나는 이 채널 등자도부터 봤어 이.
내가 씨발 몇 번을 물어봤어. 얘기할까 말까 계속 동아리에 뭐 불러본다 해가지고 불러보고 안 한다 했다가 씨발 그 대답을 존나
똑같지.
염성아 그 염성아 그 안 한다고 해가지고 그 새로운 멤버 에이스 찾으려고 그 걔 촬영한 거 아니야.
늦게 하는데 그 진짜 씨발 어떻게 인원을 구해.
걔 이름 뭐야?
눈보라.
눈보라.
배진수.
그래서
아 근데 저희 그 다음 게임 어? 아 다음 주에? 다음 주에
그 녀석 돌아가셨을 때
누나 보다.
누구? 진수, 진수.
나
다른 사람이잖아 이거.
아,
너 왜 왔어?
어?
너 왜 왔어?
추워! 뭘 왜 와, 병신아.
너는 안 온다며.
아,
언제?
근데 우리 못해.
어?
우리 어디 할 수가 없어.
아니 이거 그거 하면 돼. 밀어내기 하면서.
아니 안 할 거야.
저분들
우리가 씨발 밀어낼 수 있어. 그냥 빌리지 그냥?
그러니까 우리가 밀어낼 수가 있어.
밀어내기 아니라 그냥 사회인 축구단 두 명이서 두, 두 팀이 오신 거야.
아, 그냥 계속하는 거야 그러면 우리?
차려.
그렇지.
차려. 아니지 이렇게
아니 같이 써야지.
아 머리 많이 자랐네.
밀어내기 안 하실 것 같은데?
아 뭐야, 저번에 기분 안 주고 있어.
바지 입고 있잖아. 야, 너가 물어봐봐.
뭘?
이터널 블리자드 이거 이터널
응?
이런 얘기.
힘들어.
아 비딩 병신 이중수준이라고.
이게 자가 지금 한 개는 노란색 눈이고 한 개는 그냥 일반 눈이야.
오드아이 아니야 오드아이.
빨간색이야? 노란색 아니야?
왜?
네가 노란색이잖아.
노란색이야.
오랜만이야. 못 나온 거잖아 얘한테.
오랜만이야.
살아 있는 거잖아.
너 노란색이면 이거 노란색이면 너 씨발.
노란색이라니까. 야, 니는 여덟 시 야,
니는 니는 씨발 노란색이 아니야.
여덟 시간 기다렸다.
일로 와봐. 너 노란색이면 너 바꾼 법이야. 아니 못 멈췄잖아.
아 주황색이네 주황색. 주황색 하자 그냥.
어,
보고 있어.
그러니까 내가 오늘 한다 이거 내가.
잘 가.
근데 열한 시 반 나오잖아.
야, 너네 쪽 왔을 때 다섯 시간 동안 못 뛰겠어. 이태원 안 해요?
원래 밀어내기
김영호 이럴 거야?
이한이야, 이한.
이태원 안 해요.
그러면은 원하는 포지션 해도 되니까 저희 여, 네, 같이 경기 사이즈.
와, 나 오지랖 진짜. 에? 아, 저 뛰라고요?
저 개새끼 빼!
아, 그냥
진심은 에이스라는 거야.
야.
너 안돼 안돼.
너 진심은 뭐 진심이야.
아, 근데 나 못하면 어떡해?
못하면 네 실력 뽀록 나는 거지 뭐.
야, 내 거 그거 넣어놔.
우리 막 다른 팀 더 있잖아. 우리보다 빨리 온 거야.
그만해.
준비한다니까.
지금 형 한번 뛰어야 되니까.
한번 뛰면 니 이따 이따 패스 존나 안 할 거지.
아니, 패스 줘야지. 안 하면 욕먹어.
이게 그런 거 느려.
핸드폰 이거를 누가 씨발 한 손으로.
근데 내가 너가 공격 올라가.
핸드폰이 너 몸값보다 비싸 이 씨.
올라가고.
아, 진짜 개똥 싸면 어떡해?
아니 우리
종수 씨한테, 종수 씨한테.
나한테 좀 아니야. 명륜 지사가 이렇게 하는
아, 박민우. 만약에 내가 너, 나 힘들면 너가 좀 대신 뛰어줘.
아, 그 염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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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마리 좋아하냐?
아 이거 아침도
나랑 교체로 뛰어줘.
아, 맞아 맞아.
아프리카에서.
아까 나 존나 열받아 죽겠어.
염소 한 마리가 사만 원이래 그거.
와.
너
그냥 꺼져가지고 하는 거야.
와,
나도 할머니 뭐라 하라 하지.
야, 영어 했으면 여기 옷 벗고 뛰었지. 왜 그래?
정현이나
이걸 누가 해? 우리 엄마가 하는데.
정현이가
아 씨발 이 단계 했는데 왜 이 단계를 하고 있어 이상하게.
이 단계 두 번 해야 되는 거지, 씨발.
오. 빨리 물어. 우리 다음 할 거니까.
오, 좋았어, 좋았어.
너 빼.
우리 우리 저런 거 되냐?
되겠냐 이 씨.
되겠냐? 박승범 있는데.
정현이랑 창인이 중에 한
그러니까.
어쩌라고 병신아.
명이 홀컵 한 명하고 센터백 한 명하고.
오. 엄마가 속도보다 잘해.
영호야, 영호야 일단 단체 사진 찍자. 몇 점 내기야?
심판도 있네.
오케이.
축구 몇점 내기로 하냐, 씨발? 축구는 시간을 정해놓고 하는 거지.
아니 이런 애들은 몇 점 내기지 바보야.
야, 이거 뭐지 이건? 잠깐 이거 뭐야? 이거 칠 대 육이라는데? 이거 우리 언제까지?
어?
우리 우리 여기서 점심 먹고 저녁 저녁 먹고 하면 돼.
이제부터 삼십 분만 끝났네.
저녁 먹고.
어허이.
동준이 아빠 이름인데? 영호 그래.
아빠 이름을 영호라는 이름이구나.
우리 아빠 이름이 숫자 들어간 새끼.
령호 아빠 이름 더 특이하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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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미친 새끼.
야, 빨리 너네 대, 너, 너 대장 아니야?
맞아. 캡틴.
캡틴이잖아. 야, 우리 대장이 고기방들이야, 씨발.
우리들의 캡틴.
모자라?
어이구.
우리 캡틴.
됐다.
여튼 루카스가 돼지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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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얘 돼지가 아니야.
그 영호 영호.
얘는 돼지가 아닐 수밖에 없는 게 하체에 살이 없어.
살이 없어. 상체 존나 많아.
하체, 야, 걔 저건 내가 보기엔 근육인 것 같고.
끌어올렸다고.
맞아.
아, 맨날 이거 알면서도 씨발 내 자신이 존나
아 맞아, 그 새끼야.
원래 남자들은 곰 같, 아, 원래 여자들은 곰 같은 남자인 거야.
야, 우리 영철이 갔냐?
저기 저기 아래 있어.
돼지라니까?
곰 같은 남자가 아니라 곰이야 곰.
오.
곰 같은 남자래.
야, 저런 저기 있었네. 간 줄 알았네.
깜짝아.
내가 언제 끝냈냐?
아, 너 오자마자 그랬어.
우리가 뭐지?
제발 축구 신어.
잘하는데? 근데 우리 잘 못하고.
내가 생일이야.
그래? 그럼 너네도
뭐해 너?
미친 소리 하는 개새끼야.
갑자기? 잘하니.
어.
저 새끼 오자마자 중앙미드 뜯어먹겠다고.
야야야.
왜요? 오늘 중앙미드
아
진우야.
뜯어먹겠다고.
전우철 너 어디 갔어?
내일 유수 집에서 정모한다.
아 또 먹고 해?
공 가방.
유진아 엄마.
공 가방. 공 동건 동건 모르는데.
이모 씨발. 쳐봐서.
엄마 허락하실까?
야, 승모아, 승모아. 내일 유수 집에서 정모한다. 유수가 생일 파티 비용 다 냈대.
나 나 나 유수집 안 갈래.
야, 김치찜 먹어야 돼, 김치찜 씨발.
나 야 나 유수집에.
근데 왜 이렇게
영아 이거 씨발 꽂는 데가 뭐 있구나. 형들?
나 때리는 줄 알았어.
형들이 됐는데?
승현이가 존나 아파해.
존나 많다. 존나 많다.